안녕하세요. 헬레나입니다. 오늘은 조표를 보고 키를 찾는 방법에 대해 공부하며 악보에서 장조와 단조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올림표 샵과 내림표 플랫에 대해 말씀드렸었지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설명란과 댓글에 링크를 남겼으니 미리 보고 오시면 오늘 들으실 내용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조표는 악보 처음에 음자리표와 박자표 사이에 있는데 곡의 조성을 나타내고 샵과 플랫의 수에 따라 조성이 달라집니다. 조표에 샵이나 플랫이 없으면 우리가 잘 아는 도레미파솔라시도의 음계이고 첫음 도가 으뜸음 C입니다. 그래서 C major나 C키라고 부릅니다. 조표에 샵이나 플랫이 붙으면서 조, 즉 키가 달라지는데요. 샵과 플랫은 붙는 순서가 정해져 있고 그려진 위치를 보면 음이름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샵은 파에 있고 파, 도, 솔, 레, 라, 미, 시의 순서로 붙고 플랫은 샵 순서와 반대로 시, 미, 라, 레, 솔, 도, 파입니다. 시에서 시작하여 시, 미, 라, 레, 솔, 도, 파. 낮은 음자리표에도 샵과 플랫을 그려보았는데요. 높은 음자리표에 비교해보면 낮은 음자리표의 샵과 플랫은 높은 음자리보다 한 줄씩 내려서 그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샵과 플랫이 붙는 순서를 알고 있으면 악보 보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샵이 붙는 순서 파도, 솔, 레, 라미, 시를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기억이 잘 나지 않을 때는 비슷한 소리인 파도 소리로 시작하시면 어떨까요? 샵이 있는 조표에서 으뜸음을 찾으려면 마지막 샵에서 한 음을 올라갑니다.
파샵이 있지요. 한음 올라가면 솔, 솔은 알파벳 이름 G니까 G major가 됩니다. G major로 다 쓰기도 하고 G와 대문자 M 아니면 G만 쓰기도 합니다. 샵이 두 개, 파, 도, 도에서 한음 올라가면 레, 레는 D지요. D major. 파도 솔, 솔에서 한음 올라가면 라, 라는 A니까 A major. 파도 솔 레, 레에서 한음 올라가면 미, 미는 E지요. E major. 파도 솔 레 라, 라에서 한음 올라가면 C, C는 B, B major. 파도 솔 레 라 미, 미에서 한음 올라가면 파, 파는 F인데 앞에 보면 F 샵이 붙었죠. 그래서 파샵, F 샵 메이저. 파도 솔 레 라 미 C에서 한음 올라가면 도, 도는 C, 근데 도도 앞에 샵이 있죠. 도샵, C 샵 메이저가 됩니다. 플랫이 있는 조표는 먼저 플랫이 두 개 있는 조표부터 보겠는데요. 끝에서 두 번째 플랫이 으뜸음이 됩니다. 플랫이 두 개 있으면 C, 미, 끝에서 두 번째 플랫은 C, C는 B, B flat major, C, 미, 라, 끝에서 두 번째 플랫은 미 플랫, 미는 E, E flat major, C, 미, 라, 레, 끝에서 두 번째 플랫은 라 플랫, 라는 A니까 A flat major, C, 미, 라, 레, 솔, 끝에서 두 번째 플랫은 레 플랫, 레는 D, D flat major, C, 미, 라, 레, 솔, 도, 끝에서 두 번째 플랫은 솔 플랫, 솔은 G, G flat major, C, 미, 라, 레, 솔, 도, 파, 끝에서 두 번째 플랫은 도 플랫, 도는 C, C flat major입니다. 플랫이 있는 조표의 으뜸음을 찾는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플랫이 하나 있는 이 조표 C 플랫부터 시작하여 C, 라, 솔, 파 네 음을 내려가면 파, 이 파음이 으뜸음이 됩니다. 파는 F니까 F major지요. 이 방법으로 모든 플랫조의 으뜸음을 찾을 수 있습니다. 플랫 2개, C, 미, 마지막 미 플랫에서 미레도 시 내려오니까 B 플랫 메이저, C, 미, 라, 라에서 라솔파미 내려오니까 E 플랫 메이저지요. B 플랫에서 C, 라, 솔파 내려와서 F major 된 것처럼 마지막 플랫에서 네 음을 내려오면 으뜸음이 됩니다. 같은 조표를 가지고 있는 메이저와 마이너, 장조와 단조를 나란한 조라고 부릅니다. C major의 첫 음인 도에서 6음을 올라가거나 3음을 내려오면 라인데 이 라에서 시작하는 A minor가 C major의 나란한 조입니다. C major와 A minor는 샵이나 플랫이 없는 같은 조성이지만 첫음인 으뜸음이 다릅니다. 나란한 조의 영어 이름인 relative에 친척이란 뜻이 있어서 조표는 같지만 으뜸음이 다른 관계를 학생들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큰 아빠와 우리 아빠는 형제라서 성은 같지만 이름이 다르다고요. 음악 시간에 장조와 단조에 대해 배울 때 장조는 해 뜨고 기쁜 날, 단조는 비 오고 슬픈 날로 들으신 기억이 있으신지요? 물론 예외인 곡들도 있지만 대체로 그런 분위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C major와 A minor의 곡을 들어보시고 그 차이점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C major인 베토벤의 환희의 송가입니다. 조표에 샵과 플랫이 없고 끝나는 음은 C, 도입니다. A minor인 Greensleeves입니다. 샵이나 플랫이 없는 조표는 C major와 같지만 끝나는 음이 도가 아니라 라이니까 A minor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같은 조표라도 끝음에 따라 장조와 단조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환희의 송가와 다른 분위기가 느껴지셨나요? 이번엔 샵이 그려진 조표에서 같은 조표를 쓰는 마이너, 단조의 으뜸음을 찾아보겠습니다. 장조의 으뜸음에서 세 음을 내려오시겠습니다. 샵이 하나 있으면 G major, 솔, 파, 미 세 음을 내려오면 E minor인데요. 단조인 minor는 minor라고 다 쓰기도 하지만 소문자 M만 써서 EM으로 쓰기도 합니다. 샵이 둘, D major, 레, 도, 시. C는 B니까 B minor가 되겠네요. 샵 3개, A major, 라, 솔, 파. F인데요. F는 앞에 보면 F 샵이 맨 먼저 붙었지요. 그래서 F 샵 마이너, 파도 솔레, 미, 레, 도, C지요. 앞에 샵이 있으니까 C 샵 마이너, 샵이 파도 솔레 라, B major, C, 라, 솔 세 개를 내려왔죠. 앞에 샵이 있으니까 G 샵 마이너, 샵 6개, F 샵 메이저인데 파, 미, 레 셋을 내려오면 D이고 앞에 샵이 있으니까 D 샵 마이너, 파도 솔레 라 미 시, C 샵 메이저, 도, 시, 라 세 음을 내려오고 앞에 샵이 있으니까 A 샵 마이너입니다. 샵 조표에서 단조의 으뜸음을 찾을 때 마지막 샵에서 한 음을 내려가도 됩니다. 마지막 샵에서 한 음 올라가면 메이저의 으뜸음, 샵에서 한 음 내려가면 마이너 으뜸음인 것입니다. 파샵에서 한 음 내려가면 E 마이너, 한 음 올라가면 G major, C샵에서 한 음 올라가면 D major, 한 음 내려가면 B minor이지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메이저 으뜸음부터 세 음을 내려가거나 마지막 샵에서 한 음을 내려가도 마이너의 으뜸음을 찾을 수 있습니다.
플랫 조표인데 메이저 으뜸음을 포함해서 세 음을 내려오면 마이너의 으뜸음입니다. 플랫이 하나 있으면 F major, 파, 미, 레, 세 음 내려오면 D, D 마이너, 플랫 두 개, B 플랫 major, C, 라, 솔, G, G 마이너, 플랫 3개, C, 미, 라, E 플랫에서 미, 레, 도 내려오면 C, C 마이너, 플랫 4개, A 플랫, 라, 솔, 파, F, F 마이너, 플랫 5개, D 플랫 메이저, 레, 도, C. 앞에 C에 플랫이 있으니까 B, B 플랫 마이너, 플랫 6개, G 플랫 메이저에서 솔, 파, 미 위에 있는 미를 그려보면 플랫이 있는 게 보이지요. E, E 플랫 마이너, 플랫 7개, C 플랫 메이저, 도, 시, 라, 라에도 플랫이 있지요. A, A 플랫 마이너입니다. 지금까지 배우신 내용을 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샵이 붙는 순서인 파도, 솔레, 라미시 그리고 파도를 쓰고 보면 샵의 수에 따른 키와 플랫의 수에 따른 키의 이름을 알 수 있습니다. 샵을 보면 샵이 없을 때는 도로 시작하는 C major, 샵이 한 개 있으면 솔로 시작하는 G major, 샵 두 개는 D major, 샵 세 개는 A major가 되지요. 플랫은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한 개는 F major, 두 개는 B 플랫, 세 개는 E 플랫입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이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조표를 보고 으뜸음을 찾고 장조와 단조를 악보에서 어떻게 구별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공부하시느라 애 많이 쓰셨고 악보 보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